어? 아, 이십일 일 롤렉 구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방종.
어?
네, 지금까지 저는 줄자였고요. 어, 여러분들 방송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으, 으, 왜 그래? 으, 왜 그래? 아, 그러지 마. 왜 그래? 슈크림빵, 슈크림빵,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어. 메론빵도 필요 없어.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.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랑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. 아, 고마워요. 어이씨, 깜짝이야. 아, 진짜 소리 깜짝 또 놀래키지 마. 왜 그래? 재미없어. 우리 친구야, 다시 한번 해볼까? 하나, 둘, 셋. 됐어. 내 또 달려! 점프! 아! <laughs> 애기가 죽었어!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살아있어요. 이렇게 멀쩡하게 움직이고 있잖아. 아가야, 미안해. 왜 다들 안 뜨지? 어? 아, 이십일 일 롤렉 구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방종.
어?
네, 지금까지 저는 줄자였고요. 어, 여러분들 방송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나 방송 킨지 얼마나 됐다고? <laughs> 아, 아, 이렇게 방종권이 나와버리네. 아, 진짜 개꿀잼.
진짜 개꿀잼.